지역 현안과 과제들에 대해 제언을 듣는 시간, 김성조의 위클리 톡톡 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경주 소형 모듈 원전 국가산업단지가 포스코그룹의 참여로 탄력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이 있었죠.
예, 포스코홀딩스, 경상북도 그리고 경주시가 SMR 1호기 유치 및 SMR 국가산업단지 전력 활용 협력 업무 MOU를 체결하고 향후 SMR 전력을 기본으로 한 수소환원 제철 생태계 구축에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경주시 문무대왕면 일원에 SMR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는 데 있어서 이 포스코의 참여는 엄청난 힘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네.
또한 우리나라가 SMR 상용화에 본격 착수했다는 신호탄이자 에너지 산업 전환의 중대한 전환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포스코가 SMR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포스코는 철강 산업을 둘러싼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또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현재 기존 고로 방식에서 수소환원 제철이라는 이 공정으로 바뀌어야 하는데 이 공정은 막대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네.
이 전력 공급을 안정적이고 그리고 저렴하게 만들기 위해서 SMR이 그 해답이다, 이런 결론을 가졌다고 봅니다.
네.
SMR은 300메가와트 이하의 소규모 원자 발전으로서 발전 단가가 기존 산업용 전력 가격에 비해서 엄청 저렴합니다. 또 24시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서 포스코의 탈수소 전략과 앞으로의 철강산업 경쟁력 확보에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럼 이 SMR을 설치하려면 상당한 규모의 기반 시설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경주에 조성되는 국가산업단지는 어떤 구상으로 진행되나요?
경상북도와 경주시는 113만 평의 규모의 부지에 SMR 산업단지를 조성할 계획이며 2028년에 착공해서 2032년에 준공할 것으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네.
이 산업단지는 SMR 관련 연구소인 문무대왕과학연구소가 준공되고 또 산단 내에 SMR 제작 지원센터, 실증 설비 등이 들어서면 에너지 산업 생태계의 조성되는 핵심 거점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첨단 소재, 또 수소산업, 원자력 산업과도 연계 가능성이 높아 미래 에너지 산업의 중심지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큰 그런 실정입니다.
네, 포스코와의 MOU가 잘 진행이 되려면 제도적 뒷받침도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과제가 남아 있습니까?
가장 큰 과제 중에 하나는 전력 구매 제도입니다.
네.
현재로서는 기업이 직접 원자력 전력을 구매하는 데 제약이 많은데요. 업계는 전력 구매 계약 확대나 관련 개선들이 SMR 전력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 개선에 지역의 정치권과 행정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그런 시점으로 봅니다.
경주에 이 SMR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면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경북이 원자력 인프라를 이미 갖추고 있는 만큼 이를 기본으로 한 에너지 허브로서의 도약도 기대됩니다.
네.
특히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를 감당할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어서 이번 트럼프와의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서로 협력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네.
만약에 우리 국가산단이 만들어지면 트럼프도 매우 부러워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